네, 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오늘은 Lionsteel에서 나온 엠포라는 칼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laughs> 이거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어, 굉장히 망설이다가 음, 칼 이야기를 하게 되네요. 어떤 분이 이 칼도 한번 소개를 해달라고 하는 부탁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하게 됩니다. 사실 이 칼은 일반인들이 쓰기가 좀 어렵습니다. 예. 보통 이제 이런 칼들은 하나를 사면 오래 쓰셔야죠. 이 칼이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국내에서도 이 칼이 이십만 원 중반대 예, 정도는 주셔야지 예, 구입이 가능한 칼이니까 어, 이거를 하나 사시면 예, 꽤 오래 쓰셔야죠. 근데 이게 이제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은 예, 한번 날이 무뎌지면 굉장히 날을 다시 세우기가 어려운 칼입니다. 어, 제가 그 제목에 그 슈퍼 나이프라 그랬는데, 예, 이 슈퍼 나이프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사용된, 어, 쇠가, 예, 지금까지 나온 강철 중에서는, 나이프용 강철 중에서는 가장 잘 만든 성능이 뛰어난 그런 칼이라는 의미에서 이 슈퍼 나이프입니다. 어, 칼이란 게 그, 그렇습니다. 어, 이게 이제 그 사미 나이프인데 굉장히 예쁘죠. 이거 사실 상당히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칼이죠. 어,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이거는 이제 탄소강입니다. 에이치알씨라 그래서 그 나이프의 강도를 측정하는 게 있는데 그 에이치알씨가 이게 육십입니다. 근데 보통 이제 육십, 육십일 정도 되는 칼들은 이쪽에 그 칼날 부분에 그 열처리를 통해서 탄소의 함량을 높입니다. 그러면 이게 칼의 경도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아주 딱딱해지죠. 그래서 쉽게 무뎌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칼의 문제점은 뭐냐면 이 경도가 높으면 이게 돌멩이로 찍는다든지 옆에 이렇게 하면 이게 깨질 위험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좋은 나이프용 쇠라 그러면 이제 이렇습니다. 쉽게 날이 무뎌지지 않아야 되고, 두 번째, 그러면서 동시에 참 달성하기 어렵지만은 동시에 충격을 가했을 때 도리를 찍는다든지 다른 칼로 내려친다든지 망치로 내려친다든지 뭐 해머로 내려쳤을 때 칼이 부러지지 않아야 합니다. 근데 이제 현대과학은 예, 그거를 이제 극복해내는 겁니다. 어, 일단은 한번 보시죠.
칼 재밌습니다. 이 칼은. 예, 이게 이제 sheath라고 해서 칼집이죠. 근데 sheath가 굉장히, 예, 그 두꺼운 아주 튼튼한, 뭐 정말 오래 쓸 수 있게, 예, 그 뭐 싸구려처럼 나일론이나 뭐 인조 가죽으로 만든 게 아니라 가죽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두꺼운 튼튼한 가죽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칼의 모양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bushcraft하고 이런 이제 나중에 설명드린 감성 캠핑용이죠. 예, 그래서 이게 나무를 쪼개고 깎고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이게 이제 칼등이, 예, 굉장히 두껍습니다. 이게, 이게 사 밀리미터짜리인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걸 위해서 뭐 망치로 때리든지 아니면 뭐 돌로 나무를 쪼갤 때 이렇게 때릴 수 있습니다. 이 칼이. 예, 그리고 핸들도 이렇게 보시면 손에 딱 잡히는, 예, 그런 그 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핸들이 그, 이 엠포는 다양한 종류로 나와요. 올리브 나무로도 이게 된 게 있고, 산토스라는 나무로 된 것도 있고, 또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요, 요거처럼 지텐이라는 이 저기 합성수지입니다. 요 지텐으로 만든 것도 있고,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미카타라는 이 핸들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생긴 거는 이제 그 나무처럼 질감이 있는데, 예, 굉장히 내구성이 좋은, 예, 그런 핸들입니다. 어, 결국 소개해드려야 되는 부분은, 예, 이 쇠가 어떤 것이냐 하는 것이죠. 일단 표를 한번 보실게요. 어느 정도 되는지 하면, 첫 번째, 어, 사각형 중에서 마름모꼴 중에서 위쪽을 보세요. Edge retention이라고 되어 있죠. 그 십 점 중에 구 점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몇 년을 써도 이 날이 무뎌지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오른쪽을 보시면 toughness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게 십 점 중에 육 점입니다. 이게 뭐냐면 여기에 뭐 망치로나 해머로나 또는 돌멩이로 찍더라도 이게, 예, 깨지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요게 그냥 나올 때는 에이치알씨가 오십팔 정도 돼요. 그래서 요 끝에 그 날 부분을 살짝, 예, 끝부분을 그 열 처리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 에이치알씨가 육십 정도에서 탄소강 정도의 에이치알씨를 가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앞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이게 <laughs> 그 일반인들이 사기, 그, 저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물론 이제 뭐 한 이, 삼, 몇 년, 몇 년 쓰다가 그냥 버려버리시면 괜찮은데, 그러기는 너무 아까운 칼이거든요. 그게 뭐냐면 왼쪽을 보시죠. Easy of sharpening요. 예. 칼을 가는 게 십 점 중에 이입니다. 거의 날이 안 갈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일반인이 그 뭐 간혹 가다가 그 뭐 숫돌에 갈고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laughs> 이거 숫돌에 안 갈아집니다. 예. 그 이걸 갈 수 있는 그 전동 그라인더가 있어야 됩니다. 이 칼은 이제 사용할 때는 굉장히 좋고 오래 가고 날이 오랫동안 서 있고 또 굉장히 아무렇게나 다뤄도 좋습니다. 이거는 그냥 물속에 그냥 상당히 담궈둬도 또는 습기에 노출돼도 거의 그 녹이 슬지 않습니다. 보실게요. 마름모꼴 제일 밑에 예, corrosion resistance라고 되어 있죠. 예, 이게 뭐 산에 부식에도 강하고 소금물에 들어가도 녹슬지 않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슈퍼 스틸인 겁니다. 예, 슈퍼 스틸이란 게 이런 대, 그 양립할 수 없는 어떤 물성들을 이 그, 그 엠 삼십이라는 이 강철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슈퍼 스틸이 되는 겁니다. 이 라이언 스틸이라는 회사는 그렇게 오래된 회사는 아닙니다. 생긴 지 그렇게 오래된 회사는 아닌데 여기서 이렇게 다루기 힘든 강철을 가지고 굉장히 예쁜 예, 칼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최근에 좀 상당히 칼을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예, 그 각광을 예, 받고 있죠. 그러면 도대체 bushcraft를 할 것도 아닌데 우리, 우리나라에서도 요새 bushcraft 하는 사람들이 뭐 조금 있나 봐요. Bushcraft 하는 분들한테서는 이 칼이 잘 알려져 있어요. 근데 그 말고도 최근에 이제 감성 캠핑을 한다 그래서 그 우드 스토브, 그러니까 나무 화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 이런 식의 그, 그 불을 피우는 그 캠프파이어를 할 때는 아무래도 큰 그 나무들을 사용할 때는 그 나무들을 처리하기 어렵죠. 예. 그럴 때는 이제 도끼가 필요한데, 그렇지 않고 이제 그 요렇게 그 조그만한 불을 피운다든지, 요거 보시면 요새 이제 감성 캠핑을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요런 거나 또는 뭐 이런 것들을 많이들 요새 찾으세요. 그 가격도 쌉니다. 이런 그 나무 화로는. 이 나무 화로 가격이 뭐 요새 중국산이 많이 나오니까 스테인레스로 만든 거는 뭐 이, 삼만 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이제 구입하시면 여기는 이제 큰 나무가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파는 장작들이 대부분 다 제법 크게 나옵니다. 예, 이런 장작들을 사서 그걸 짝 좀 조그맣게 이제 쪼개야 하는데, 그때 <laughs> 이거 때문에 도끼는 쓸 수가 없죠. 네, 그럴 때 쓰는 겁니다. 예, 그리고 원래 bushcraft 할 때는 이제 옆에 그 나무 같은, 나무 가지 같은 거를 이제 요게 한 이 정도 되는 그 나무 가지는 이걸로서 충분히, 예, 그 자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르고 이제 옆에 있는 장가지들을 치고, 그 다음에 그 이거를 이제 기둥으로 세우려고 그러면 끝을 이렇게 다듬어야 되지 않습니까? 나무 끝을 뾰족하게. 예, 그럴 때 유용하게 쓰는, 예, 칼입니다.
뭐 제가 <laughs> 이런 그 감성 캠핑 또는 bushcraft 용으로 나온 칼을 <laughs> 제가 소개를 드리게 됐네요. 오늘은 bushcraft와 감성 캠핑 하는 분들을 위해서 슈퍼 나이프라고 할 수 있는 칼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